제18장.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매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바울 선생님께서 유럽 지역 선교를 하시면서 빌립보 지역과 아테네를 지나 오늘 고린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에 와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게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이들은 직업이 천막을 만드는 일, 그리고 천막을 수리하는 일종의 수공업자였습니다. 바울 선생님께서 이 고린도 지역에서 1년 6개월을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셨기 때문에 바울 선생님께서도 이곳에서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셨어야 됐는데, 바울 선생님은 원래가 천막을 고치는 일을 하셨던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표현하고 있고요. 그리고 같은 일을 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함께 살면서 일했던 사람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면서 제일 전도하기 힘든 사람 누굽니까?
같이 사는 사람이 전도하기 제일 힘듭니다. 왜냐하면 같이 사는 사람은 무엇이든지 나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요, 늘 제일 두려운 사람은 제 아내입니다. 설교를 준비할 때도 제 아내가 늘 생각이 나요. 그래서 내가 적어도 목회자로서 설교단에 올라가서 말씀을 전할 때 아내가 저기 앉아서 내 설교를 들을 때 머릿속으로 속으로 아휴, 당신이나 잘하세요, 이런 얘기를 듣지 않는 설교자가 되어야겠다. 항상 정신을 바짝 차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가까이 있는 사람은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에게 말씀 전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바울 선생님께서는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전도하셨고, 그리고 바울에 의해서 이 두 사람이 고린도 지역의 첫 열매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바울 선생님이 전도하실 수 있으셨을까요? 아마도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바울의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나도 바울처럼 한번 살아보고 싶다. 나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만나면 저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해서 바울 선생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하고 우리가 이 복음의 길 함께 순례할래? 라고 물어봤을 때 기꺼이 세례를 받고 그 길을 함께 간 것이 아닌가. 바울 선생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일하였는지는 구체적으로 성경에서 묘사하고 있지는 않지만 주님께서 그리고 주님 때문에 바뀌어진 바울의 인생, 주님께서 맡겨주신 삶의 청지기로서 마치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5달란트 받은 종, 그래서 5달란트를 남겼듯이 2달란트를 받은 종, 2달란트를 남겼듯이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하며 자기에게 주어진 달란트, 천막 만드는 일과 또 자신에게 주어진 달란트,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였기 때문에 이 모습을 바라보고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아, 바울, 이 사람은 정말 믿음직한 사람이다. 믿을 만한 사람이다. 그리고 내가 이를 본받아 그들처럼 이처럼 바울처럼 살아간다면 누구로부터라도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받을 수 있겠구나 라는 믿음을 가지고 바울이 전하였던 그 복음을 받아들인 것은 아니었을까.
여러분, 우리 교회에 새신자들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새신자가 이 우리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합니다. 잘 정착하신 분도 계시고 또 등록은 하셨지만 잘 정착하고 계시지 못한 분도 계십니다. 새신자들이 왜 우리 성은교회를 찾아올까요? 왜 새신자들이 여기 이곳에 앉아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새신자들이 성경 말씀을 잘 읽고 주의 깊게 읽다 보니 아, 이것이 정말 주님의 말씀이고 이 말씀이 나를 사로잡아서 감동을 받아 나 교회 가야겠다 라고 하면서 우리 교회를 찾아오신 새신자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대부분 새신자가 우리 교회를 찾는 이유는, 그리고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신앙을 갖게 되는 이유는 이 사람들이 성경을 읽고 은혜 받아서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보면서 그 삶을 통해서 성경을 이해하게 되고, 그리고 아, 예수님이라는 분을 알게 되면, 그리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이 세상의 삶을 살다 보면 나도 저 사람처럼 늘 행복할 수 있구나. 저 사람처럼 늘 기쁠 수 있구나. 저 사람처럼 늘 온유할 수 있구나. 저 사람처럼 늘 화평을 이루는 사람이 될 수 있구나. 저 사람처럼 늘 사랑 넘치는 사람이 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리고 나도 그렇게 살고 싶기 때문에 새신자들이 찾아오시는 겁니다. 그 새신자들에게는 여러분의 삶이 곧 성경이고 여러분의 삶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삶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독교인으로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서 정직하지 않는 삶, 옳지 않은 삶, 바르지 않은 삶을 살아가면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성경을 읽지 못한 사람들은 성경 별것 아니구나. 성경에 좋은 이야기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 이야기가 한 사람의 삶도 바꿔놓을 수 없는 그냥 지식이구나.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람 별거 아니구나. 사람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다면 변화되게 된다는데 아이, 변화 안 되는구나. 왜? 저 사람을 보니까 라고 생각하게 되지는 않을까요? 여러분, 바울의 삶을 통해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고린도 지역의 첫 교인이 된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삶으로 사람들에게 성경이 되고 여러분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고린도에서 전도를 하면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뿐만 아니라 유스도, 디도 유스도라고 하는 사람과 회당장 그리스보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복음을 믿는 사람이 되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바울의 고린도 전도가 항상 성공했던 것은 아닙니다. 바울을 비방하고 그리고 바울의 말을 논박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을 비방하고 바울을 논박하는 이 사람들, 그리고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을 어리석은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세상의 철학과 논리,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구체적으로 그리스 철학으로 아, 이거 아니잖아 라고 말하면서 비방하고 논박하는 겁니다. 때로는 그 철학자들의 화려한 언변과 말솜씨 때문에 바울이 위축되고 그들 앞에 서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두려운 일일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 9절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그 두려움 때문에 침묵하지 말고, 그 복음이 너무나 뜨겁기 때문에 말하라. 오늘날에도 전도의 과정에서 전도의 열매가 세워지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전도를 하면서 바울 선생님이 겪는 듯한 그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바울의 시대는 신앙과 철학이 서로 충돌하고 다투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시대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에는 도대체 무엇과 우리의 신앙과 무엇이 서로 부딪힐까요? 바로 과학이 부딪힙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말씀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삶, 이 삶에 대한 경험과 확신이 있기 때문에 주님으로부터 절대 떠나가지 않으시겠지만 젊은 세대들은 다릅니다. 이 세대들은 어려서부터 공부를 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그것도 사교육부터 시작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또 이 시대는요, 문과보다는 이과가 존중받는 시대이다 보니 과학이라든가 아니면은 그와 관련된 수학이라든가 이런 논리적인 학문에 훨씬 더 아이들이 공부를 많이 하고 그 문화 속에서 자라왔습니다.
이미 과학에 대해서 많이 배워왔고 또 과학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성경에 있는 말씀은 때로는 과학적인 지식과는 또 과학이 검증해낸 사실과는 서로 충돌되는 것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흔쾌히 신앙의 길에 들어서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서로 부딪히는 성경의 지식 때문에 도대체 어느 것을 선택해야 하는가라는 그 갈등 속에서 보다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또 증명할 수 있는 과학을 선택하고 신앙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도하는 것이 점점 점점 어려워지고, 예전에는 전도하다가 듣기 싫으면은 아유 그래 알았어요 라고 하며 돌아가지만, 이제 젊은 세대들, 우리 흔히들 MZ세대라고 말하는 세대들은 그냥 알았어요 하고 돌아가는 세대가 아니라 그 부분에 대해서 토론하고 이야기하고 또 그 부분을 논파하고 논박하는데 익숙한 논술의 세대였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전할 때마다 그 말씀에 따박따박 대답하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복음 전하는 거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렇습니다. 과학과 종교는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과학은요, 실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반복되는 그 실험을 통해서 원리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있을 결과에 대해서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성경 그리고 신앙은요, 이게 이렇게 객관적이지 않습니다. 아주 주관적인 경험과 믿음의 영역에 속하는 것이 바로 신앙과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실험을 통해서 증명해낼 수 있나요? 실험은요, 보이는 물질을 증명하는 겁니다. 물질을 상대로 관찰을 하는 거고요. 물질을 가지고 연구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물질이 아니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연구하고 실험의 대상도 아니고 증명해낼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와 있는 이해 안 되는 기적을 증명해낼 수 있나요? 없습니다. 과학은요, 같은 상황과 같은 증상이 반복되어야지만, 같은 현상이 반복되어지만 그 반복되는 현상을 보고서 그것을 분석해내고 그 분석해내는 데이터로 무언가 논문을 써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적은 날마다 일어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 기적은 반복되는 자연현상이 아니다 보니 이거를 실험을 통해서 이 원리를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과학의 영역에서 신앙을 바라보는 사람과 신앙의 영역, 믿음의 영역에서 과학을 바라보는 사람은 때로는 충돌하기도 합니다. 과학과 신앙이 부딪혔을 때 여러분, 신앙을 갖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무조건 과학을 거부하면 안 됩니다. 또 과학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신앙과 믿음의 영역을 무시해서도 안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 과학적인 어떤 지식과 우리 성경과 배치되는 것이 있을 때, 아, 과학 나는 믿을 수가 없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과학은 세상을 이해하고 이 세계를 이해하는데 매우 신뢰할 만한 지도입니다. 과학은 세상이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 완전히 다른 것을 보여줄지라도 그것이 실제 우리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현실이기 때문에 존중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 과학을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이것도 과학의 도움이 있는 겁니다. 마이크가 안 되면 여러분 어떻게 제 목소리 들으시겠습니까? 여러분, 과학적인 기준으로 또 기술로 이 교회를 짓지 않으면 이거 허물어져 버립니다. 세워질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과학의 도움이 없으면 어떻게 핸드폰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까? 핸드폰 없으면 얼마나 불편하십니까? 과학의 도움이 없다면, 기술의 도움이 없다면 어떻게 차를 타고 여기 오셨습니까? 그러니 과학을 우리가 무시하거나 내지는 무조건 거부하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지만 또 과학에 꼭 매여 계신 분들에게는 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과학이 만능도 아니라는 겁니다. 과학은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과학도요, 우리는 객관적이라고 말하지만 아닙니다. 과학은 매우 주관적인 학문입니다. 과학자가 실험을 하는 그 실험 자체는 이미 데이터가 나와 있기 때문에 객관적이지만 그 실험의 결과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이거는 매우 주관적인 영역입니다. 그래서 과학자들도 인문학을 배우는 겁니다. 과학은요, 이미 만들어진 물질 세계를 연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객관적이라고 말하지만 매우 주관적이라는 예는 빛에 대한 과학자들의 이해를 통해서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때 빛에 대해서 배우면서 빛의 굴절 뭐 이런 거 배우면서 우리가 뭐라고 배웠냐면 빛은 파동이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프리즘에 대해서 배울 때 빛이 가다가 프리즘을 만나면 이 파동이 꺾여서 위로 가기도 하고 아래로 가기도 하는데 그러면서 무지개가 생겨난다. 빛의 파동이 없으면 하늘의 무지개를 볼 수가 없다. 이거 저희 초등학교 때 배운 겁니다.
그런데요, 고등학교 때 물리 시간에 가니까 빛은 입자랍니다. 아인슈타인이 증명해냈죠. 빛은 입자랍니다. 빛이 파동이면 무조건 직선으로 가야 되는데, 그리고 직선으로 반사하고 이래야 되는데, 빛이 퍼진다라는 것은 빛이 입자라는 증거랍니다. 그러면 과학자는 빛을 파동이라고 이야기할까요? 입자라고 이야기할까요? 과학자들도 이것을 분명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빛은 파동이면서 동시에 입자라고 합니다. 왜요? 어떻게 이 상황을 제대로 해석해낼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과학의 해석이라는 것도 만능이 아니고, 과학의 해석이라는 것도 연구자가 가지고 있는 기본 개념에 따라 매우 주관적이라는 것이죠. 또 제한적인 것이기도 합니다. 과학은 이미 존재하는 물질로 연구를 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연구할 수도 없고 실험할 수도 없고 증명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 과학이 여러분의 생각을 연구하거나 증명해낼 수 없는 겁니다. 과학이 또 모두 실험실에서 실험을 통해서 증명해낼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과거에는 이제 진화론이 매우 우세를 하여서 고대의 화석들을 보고서는 화석의 계층들을 나누어 놓아서 어떻게 이 화석이 변화하고 결국 인류가 되었고 또 한 생명체가 되었는가를 화석학을 통해서 연구하고 발표했지만, 오늘날에 연구하는 학자들은 그 과거의 연구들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또 새로운 가설들을 내어놓습니다. 그러니 과학이 모두 실험을 통해서 증명해낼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과학에 대해서 신봉하고 과학이 만능이라고 생각하고 과학만이 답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믿음과 신앙 또한 이 세상과 이 세계를 이해하는 아주 신뢰할 만한 지도입니다. 기독교는 객관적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에 대해서 더 잘 설명해 줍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뜻하지 않은 고난이나 고통이나 즐거움이나 행복이 있다고 쳐봅시다. 그거를 과학으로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그거는 증명의 대상이 아닙니다. 왜요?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과학은 본질적으로 어떻게 라는 질문을 던지고 답합니다. 지나가는 우리 젊은 사람들에게 물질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냐라고 물어본다면 우리 초중고등학교 또 물리에 관심을 가지고 수업 시간에 배운 것을 잘 기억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며 물질은 가장 작은 단위, 질량이 있는 쿼크와 질량이 없는 글루온이 서로 만나 양성자를 만들고 이 양성자가 원소를 구성하고 이 원소가 물질이 됩니다라고 과학을 공부하고 물리를 공부한 사람은 대답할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그럼 그 쿼크와 글루온은 왜 서로 만나게 되었느냐? 또 쿼크와 글루온이 만들어낸 양성자는 어떻게, 왜, 어떻게가 아니라 왜 반응하여 원소가 되고 그 원소는 세상에 수많은 원소가 있는데 왜 이 원소는 사람이 되고 왜 이 원소는 저 돌이 되고 저 원소는 나무가 되고 저 원소는 공기가 되고 저 원소는 물이 되었느냐? 과학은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신앙은 그것을 주님이 하신 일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주님의 은혜와 또한 주님의 성경의 말씀과 그가 가르쳐 주신 세상의 원리를 따라 우리에게 닥쳐진 그 수많은 보이지 않는 세상의 일들과 그리고 물질로 만들어지지 않는 상황에 관한 모든 것들을 설명해 냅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 서로 다른 분야이니 우리가 믿음과 신앙은 나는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있고 너는 과학을 가지고 있으니 너는 너대로 살고 나는 나대로 살고 내게 과학을 요구하지도 말고 내게 신앙을 요구하지도 말아요 라고 서로 분리하고 살아가자고 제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아마 여러분의 자녀들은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어머니 신앙은 어머니 신앙이시고 아버지 신앙은 아버지 신앙이고 제게 신앙을 강요하지 마세요. 저는 제가 배워오고 알아왔던 지식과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세상을 돌아가는 원리에 대한 이해에 따라서 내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제가 과학과 종교는 서로 다르기 때문에 싸워야 할 상대라고 말하는 것 아닙니다. 그리고 서로 인정해주고 서로 대화하지 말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과학과 우리 믿음, 과학과 우리 신앙은 세상을 바라보는 두 개의 눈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두 개의 눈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쪽 눈이 다쳐서 한쪽만 남아있을지라도 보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 한쪽 눈만 있어도 텔레비전 보실 수 있고요. 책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핸드폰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눈이 하나만 있으면 원근감이 사라집니다. 어느 것이 멀리 있고 어느 것이 가까이 있는지를 잘 파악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고 얼마나 가까운지도 모릅니다.
그리고요, 눈이 하나만 있으면 세상이 전부 다 그림처럼 단면으로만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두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상이 입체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부피감, 볼륨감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눈이 두 개였지만 세상을 더 정확하게 볼 수 있고 제대로 볼 수 있고 입체감 있게 볼 수 있고 깊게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도 과학과 신앙이라는 두 눈으로 봐야 입체적으로 보고 더 잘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종교적인 믿음이 구식도 아니고 과학적인 사고가 만능도 아닙니다. 둘이 서로 자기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고 그것을 인정해주고 그리고 그 눈으로 그 지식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그 믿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비로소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이 더 놀랍고 더 아름다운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과학자들이 신앙을 갖고 있는 겁니다. 왜 연구를 하면서 이 아름답고 이 치밀하게 계획된 세상, 왜 무슨 이유로 이것이 만들어졌는가에 대해서 자신들도 놀라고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내신 하나님, 이 조물주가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가를 그들은 공부를 하면서 점점 점점 경험하기 때문에 그런 거지요. 바울 선생님도 세상을 두 개의 눈으로 본 사람입니다. 하나는 신앙의 눈이었고 또 하나는 우리 그리스 철학의 눈으로 세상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유대 땅에 있었던 예루살렘에 있는 예수님의 12제자는 이때까지만 해도 두 개의 눈이 아니라 오직 한 개의 눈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믿음과 신앙의 눈. 그러다 보니 이방 땅으로 가서 아람어가 아니라 그리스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두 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 그리스 철학에 물들어 있는 그리스어를 쓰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들의 언어로, 그리고 그들이 생각하는 그 사고의 구조에서, 그리고 그것을 뛰어넘어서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명해낼 수 있었고, 그 증명의 삶이 다만 논리적인 증명이 아니라 온전히 내 삶으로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줌으로, 그리고 온전히 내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말씀의 삶을 보여줌으로 그들을 전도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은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도 두 눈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울 선생님에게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네가 가진 그 두 눈으로 본 주님과 주님의 세상, 나와 나의 세상에 대해서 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침묵하지도 말아라. 그것이 너무나 아름답기 때문에, 그것이 너무나 행복하기 때문에, 그것이 철학적으로 아름답다라고 말하는 그들의 아름다움과 다를 바가 없고 오히려 그것보다 더 뛰어나기 때문에 그것을 담대하게 전하라. 여러분, 우리도 세상을 믿음과 이 신앙과 과학이라는 두 개의 눈으로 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과학을 인정하고 그들이 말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 이거는 신앙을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이 후퇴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이 말하는 것을 존중하고 이해하고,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그러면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적용할까를 생각하며 신앙, 믿음과 과학의 두 눈으로 하나님 창조하신 세상을 바라보고 내가 바라본 그 세상을 내 주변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전할 때 여러분들도 삶으로 바울처럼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참된 복음의 전달자가 되리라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고 그 눈을 가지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이 땅에서 구현하며 살아나가시는 여러분 되셔서 여러분뿐만 아니라 모든 이들이 구원에 이르고 이 성은교회 예배당이 그렇게 주님 알기 원하는 사람, 이 세상을 지혜롭게 살기 원하는 사람, 신앙과 믿음으로 살기 원하는 사람들이 모두 모여 꽉 찬 그 예배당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늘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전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